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정말 오래된 게임이죠.
네, 맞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나온 게임이고.
네. 저보다 나이를 더 많이 먹었어요. 이 정말 그 근본 게임 중에 근본 게임이죠. 캐슬베니아 one coin speedrun 모두 해내시는 바로 토미엑스님. 심지어 원, 투 하고 외전까지 하시는데 투는 알피지라서 좀 노가다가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투를 제외하고 원이랑 외전을 one coin에 스무스하게 깨는 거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가볼까요?
네, 가볼까요?
가보죠. 자, 이게 또 옛날 감성 느낌, 아, 이거지. 이거거든요. 네, 가볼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자, 이거, 이거, 네, 이렇게. 이게 사 대 삼 비율이죠?
네, 사 대 삼. 네.
옛날, 진짜로. 예. 패미콤 시절.
네, 맞습니다. 패미컴. 네.
예. 이게, 근데 이 친구가 왜 성에 쳐들어가는 건가요? 또 설명하시면 또 이게 집중 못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또 들었잖아요.
네. 네.
이제 뱀파이어가 이 성의 주인인데 이제 마물들이 또 인간 세계를 계속 괴롭히니까 또 이게 우리 또 이제 가문이 있습니다. 뱀파이어를 처치하는 가문, 지금 주인공의 가문이죠.
네, 벨몬트 가문입니다.
예, 이 벨몬트 백 년마다 한 번씩 잡아요. 왜냐? 뱀파이어 잡으면은 백 년마다 부활을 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이제 잡으러 가는 거고, 예, 그렇답니다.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네.
어, 잘못 조절했는데, 어, 됐네요.
우와!
네.
아! 이렇게 안 하면은 돌아서 가야 됩니까?
네, 좀 돌아서 가야 되는 구간이 있어서 이렇게 맞고 데미지 부스트를 통해서 빨리 넘어가게 됩니다.
네. 오, 데미지 부스트란 표현을 하는군요.
네.
지렸다. 근데 저 하트는 뭡니까?
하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서브 웨폰 지금 도끼를 먹었는데, 이 서브 웨폰을 사용할 수 있는 횟수.
네. 아, 일반적인 게임이랑 좀 다르네요.
네.
네, 원래 이제 그 체력일 텐데 여기서는 아이템을 쓸 수 있는 횟수고, 오, 좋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보스죠?
네, 첫 번째 보스.
자, 이제 두 번째 어떻게 보면 그 맵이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많이 왔습니다. 오! 점프를 잘하시네요.
네. 이 점프 잠깐 삑사리 나면은 이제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네. 야, 미쳤다. 장대 높이뛰기 선수예요, 지금. 사람 키만큼 점프를 해요. 어, 우와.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서커스 다녀서,
오! 아, 이것도 이제 데미지 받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네, 데미지 부스트를 이용했습니다.
아, 미쳤다.
네. 데미지 부스트 넘어가고,
예. 오, 지금 던지는 건 뭔가요?
네, 지금 던지는 거는 성수라는 이제 서브 웨폰 아이템인데, 이제 밸런스 파괴 무기입니다.
예. 아, 애들이 방금 때려보니까 애들이 멈추네요?
네, 이제 상대를 고정시킬 수 있고, 그 상대가 뭘 하든 간에 저는 이제 무적 상태가 됩니다.
네. 아, 그렇게 되는구나.
네.
이 친구 뭡니까? 이거 동상이. 오!
네.
이 친구 뭐예요?
이 친구는 이제 메두사라는 친구입니다.
아, 원래 저 친구가 우리를 보면은 우리가 멈춰야 되는데 우리가 멈추게 했네요?
네. 네, 역으로 멈추게 했습니다.
미쳤다.
<laughs>
자, 오! 피젯 스피너네요?
네, fidget spinner.
이번에는?
네, 크로스 십자가로 이제 불리는데, 네, fidget spinner 맞죠?
아, 그러면 이번 스테이지에는 성수를 안 쓰고 이 fidget spinner가 핵심입니까?
네, 이번 스테이지만큼은 이 fidget spinner가 가장 셉니다.
아, 이게 제일 중요해요.
네.
아, 그래도 밸런스가 있네요. 그러니까 성수가 개사기인 건 맞는데 어쨌든 스테이지마다 좀 쓰는 템이 좀 다를 수가 있다라는 점.
네. 네, 맞죠. 특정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조금 약해질 수도 있고. 어라?
어? 자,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황.
네.
자, 체력이 없어요. 오! 오, 뭐야?
체력.
아무무.
이제 음식 먹어주고.
아니, 보스인가요?
네, 보스입니다.
에?
어, 네, 이, 이 친구들은 고정. 네, 이렇게 끝납니다.
어? 잡은 거예요?
네, 잡았습니다.
아, 이래서 fidget spinner가 중요한 거예요?
네.
몰아놓고 때려버리면 되니까?
네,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glitch의 한 종류입니다.
어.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반은 왔네요, 여러분들. 반은 왔어요.
네, 반응 왔습니다.
아, 저 해골더미는 페이크예요?
네, 네, 밟을 수 없는 겁니다.
밟을 수 없어요? 큰일 날 뻔했네. 어? 근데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One coin이라는 게 갖고 있는 목숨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One 모, 목숨은 아니니까.
아, 네, 맞죠, 맞죠, 맞죠.
One heart가 아니잖아요.
네, 아.
자, 그래도 왔습니다.
네, 잠깐 경치 구경 하시죠.
예, 어우, 야무지네요.
네.
기가 막히네요.
네.
근데 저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친구들 뭔가요?
이제 떨어진 친구들은 이제 자살, 자살을 달려드는 친구들이라서.
네. 아, 살자 특공대?
네, 맞습니다. 독수리 이름까지는 네요.
딱히 없어요? 그냥 이글이겠죠?
아마도 맞겠죠?
네.
이글. 네.
오, 뭐야 방금 저거.
<laughs> 네, 이제 저 친구는 화이트 드래곤이라는 용인데, 네, 저 친구한테 이제 한 대를 이제 성수를 때리게 되면은 이렇게 로마자 숫자 이가 나오게 됩니다.
네. 아, 이걸 먹어야 돼요?
네, 꼭 먹어야 됩니다.
아, 저 촛불에서 저기 나오는 것도 기믹이에요?
네, 맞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방금 그 앞에 있던 화이트 드래곤을 한 대 때리면 나오는 법칙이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신기하다. 오, 뭐야 얘는 프랑켄슈타인이네요?
네, 이제 여기 위에 있는 벼룩 친구가 이제 이 친구를 조종하고 있는 겁니다.
예. 뭐야, 잡았어요?
네, 잡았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벌써 사 스테이지 깼습니다.
<laughs> 아, 네, 해냈습니다.
자, 여기서 몬스터가 점점 많아지네요. 근데 나오는 빈도가.
네, 좀 세지고 안 먹어지죠?
어? 어.
약간 하트 수가 모자라서 파밍 좀 하고 천천히 안전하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이 게임에 파밍도 됩니까?
네, 됩니다. 이제 화면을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다시 리젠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어. 하트가 나오는 걸 찾으셔야 되는구나.
어, 네, 여기 찾았습니다. 이대로 쭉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일곱 개면 됩니까?
네.
네 번째 보스를 만나러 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여기서 제일 대참사가 뭡니까? 무기가 바뀌는 거죠.
네, 맞습니다.
우리 성수를 써야 되는데 중간에 다른 무기가 나와서 강제로 무기가 바뀌면 다시 가야 됩니다. 그건 목숨이 몇 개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못 깨니까. <laughs>
<laughs> 뒤에 지금 따라오고 있는데, 아, 다행히 고정시켰고요.
네. 네, 죽을 뻔했네요.
네.
한 대쯤 맞으면 죽을지도? 아, 보스인가요 이제?
네, 이제 보스입니다.
이번 보스는 뭔지? 아!
네, 사신입니다.
아, Nightmare.
네, The Death.
예. The Death예요 여기서는?
네.
야, 멋있네. 근데 그냥 잡았네요.
네, <laughs> 성수 하나면 뭐 다 다 되죠.
어, 잠깐만, 이거 네 번째 보스가 아니라 다섯 번째 보스네요?
아, 네, 다섯 번째 보스입니다. 네. 아, 네.
다 왔군요!
네, 이제 마지막 보스만 남았습니다.
무기만 안 바뀐다면.
그러죠, 그래, 그러죠.
자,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드라큘라를 향해서. 진짜 one coin이 되긴 하네요. 아까 물에만 안 빠졌다면 perfect one coin. 하지만 이 정도도 지금 one coin. 어, 뭐야, 보스가 나오네.
네, 일 스테이지에서 봤던 보스들이 이제 잡몹으로 나오게 됩니다.
예. 아, 여기서 그 잡몹으로 나와요, 여기서는?
네.
야, 진짜. 어, 뭐야, 초시계? 여기서 씁니까?
네, 여기선 초시계가 초반에 이제 중요해서 쓰게 됩니다.
아, 마지막 스테이지라 뭔가 좀 특이한 게 있나봐요.
네. 항상 아. <laughs>
네, 원래 하시는 분이에요.
어라.
<laughs> 걸어가면 되죠.
네.
원래는 one coin speedrun 하시는 분인데, 아니 speedrun 안 하면 어떻습니까 오늘은? 어, 뭐야, 멈추네.
네, 이런 식으로 화면 밖으로 다시 보내고 몹을 사라지게 합니다.
예. 우와.
네, 이제 초시계를 다 썼고,
네. 오, fidget spinner. 여기서 쓰나요, fidget spinner를?
네, 피에스피너가 여기서는 이제 다음 서브 웨폰을 먹기 위한 발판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다음 무기가 있어요?
네, 이제 여기서 프레임에 맞춰서 던지게 되면은, 네, 보스입니다.
어? 이게 보스입니까? 아, 이거 드라큘라예요?
네, 드라큘라입니다.
우와! 오, 성수 나오네?
네, 성수를 먹기 위한 발판이었습니다. 이제 fidget spinner.
아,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 안 먹어져요?
네, 안 먹어져요. 아예 안 나와서.
저 타이밍에 fidget spinner를 던져야 저 상황에서 저렇게 나와요?
네, 맞습니다.
우와! 진짜 알아야만 가능하구나. 괜찮습니다. 목숨이 네 개 남았으니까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근데 그럼 다시 fidget spinner를 먹어야 되네요? 그럼 다시 그 타이밍에 다시 던져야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마지막 보스를 잡기 위해서.
이때.
네, 지금 타이밍 잘 맞은 것 같습니다.
오, 이거구나. 우와! 아, 저 세 개가 날라오는데 안 맞기도 하네요?
네, 이제 타이밍 맞춰서 점프를 하게 되면은 안 맞더라고요.
예. 이 높이를 이해하면은, 아, 이렇게.
네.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머리에만 피격이 있습니다.
예. 아, 머리만 맞아요?
그래서 네.
맷집이 좋네요.
네. 한 대 때릴 때마다 피 한 칸씩 답니다.
진짜 오락실에서 돈 잡아먹는 기기였겠네요.
닌텐도 게임에서 오락실 게임 아닙니다. <laughs>
어, 깼네요!
네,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에? 어, 뭐야?
이제 쿠키 몬스터라고, 이제 별명이 쿠키 몬스터인데,
예. 아, 이게 그러면은 드라큘라의 본 모습이에요?
네.
근데 이거 성수 맞아서 가만히 있네요?
네, 성수 하나면은, 네. <laughs> 드라큘라도 꼼짝 못하기 때문에.
아, 이거 이렇게 쉽게? <laughs> 네!
네.
정말 억겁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One coin clear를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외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게 이거는 그 개발사에서 만든 게 아니라고요.
네, 이거는 인티크레이츠라는 데서 만들었는데 정신적 계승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죠.
네, 제가 선택할 모드는 노멀이고 스타일은 베테랑입니다.
네. 네. 어우, 어렵네요. 이 친구도 그 스토리가 이어지는 친구입니까?
어, 스토리 자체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아, 스토리는 전혀 다르고, 근데 이제 정신적 계승작이니까 게임의 방식이 비슷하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대신 이게 또 최신작이기 때문에 어, 그래픽이 좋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테일하게 저 기체 지나가는 거랑 뭐 이제 뭐 지금 촛불 뭐 이렇게 부쉈을 때 나오는 것들이 근본이 있네요. 어, 맵도 비슷하네. 처음 맵이?
네, 살짝 비슷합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근데 그 정신 계승했던 건 누가 허락했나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아, 방금도 glitch를 써서 일부러 맞는 걸 이용해서 올라오셨구나.
네. 네, 맞습니다. 얘는 원래는 갈 수 없는 구간입니다.
아, 역시나 벽에 이제 체력바 있는 것도 똑같고.
네, 그래서 정신적 계승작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도 데미지 부스트 이용해서 좀 빨리 가고,
오, 무슨 열차에 들어왔네요. 이거는 그럼 스토리가 어떻게 되죠? 이 게임은?
이 친구가 장게츠라는 이제 일본 무사인데, 네, 잔게츠, 그레모리라는 이제 드라큘라랑 비슷한 역할을 맡고 있는 친구를 물리치기 위해서, 네, 물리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장 게츠요? 이 세계관에서. 아, 어, 그러네. 몬스터 자체 비슷하네요.
네.
이걸로는 에스에스엠을 나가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걸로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몸에 베개시네요. 이거는. 더 잘하시는데? 아까 거보다? 아, 또 이렇게 가져오는구나.
네.
계속 가져오네. 신기한 기믹이네요.
네, 끝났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끝낼 때,
뭐야?
이제 이 친구는 미리암이라는 친구인데, 미리암입니다.
밀양이요? 뭐죠? 아, 캐릭터가 바뀌네요, 여기는?
네. 네, 이런 식으로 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높은 점프와 긴 사거리로 승부를 보는 친구입니다.
아, 그럼 여기서 쓰라고 만들어졌네요, 얘는.
네.
쟤네도 점프해서 피하라고.
네, 맞습니다.
팔이 기네, 얘는.
네.
아, 슬라이딩 이렇게.
네.
그럼 기사가 못 다니는 데를 얘가 계속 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높은 점프로 인해서
그럼 기사로 갈 때는 다른 루트를 가야 되는 거야? 아니면 얘를 무조건 써야 돼요? 깨려면?
기사 루트로는 또 다른 루트가 있습니다.
아, 있긴 있군요. 어, 기사를 바꾼 이유가 있나요?
기사가 체력 몸빵이 되기 때문에.
아, 계속 바꾸는 게임이구나.
네. 네. 여기서 이제 잔불을 터트려주면은, 이렇게 불을 터트리게 되면은, 네, 네, 무사입니다.
오? 잔불이요? 기사의 스킨인 건가요? 아, 무사의? 음,
장기체 데미지가 두 배 펌핑 됩니다.
무사의 특수기군요.
네.
오! 여기서도 걔네가 나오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 비슷하네.
네, 여기는
예, 캐슬베니아 원에 있던 첫 번째 보스랑 비슷하게 생겼네. 이 게임은 저 확실히 저, 더 잘하시네.
<laughs>
이 두 번째 보스인가요?
네, 두 번째 보스입니다.
무슨 거북이네.
네, 거북이 닌자라고 저는 지칭하고 있습니다.
우와.
아, 한, 하나 삑사리 났는데 지금.
예, 지금 스킬 하나 빗나갔습니다.
네. 지금 도, 네.
오, 패턴이
도끼 네 방 때리고 그다음 평타 세 번을 섞으면은 끝날 겁니다.
하나, 둘,
네. 지금 도끼 하나가 날아갔는데,
셋. 아, 그쵸. 도끼 하나가 덜 들어갔죠?
네. 아,
아, 상대가 뭐 하는지까지 보신 거구나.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이때는 아예.
네, 이때는 아예 안 들어갑니다.
아, 도끼라서 들어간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좋습니다. 와, 사실 이게 한 방이면 죽는 거라서 둘 다 숨죽였어요.
<laughs> 새로운 또 동료를 영입하는 순간입니다.
에? 음, 아, 이게 하나씩 계속 나와요?
네, 이 친구는 알프레드라고 이제 고위 마법을 쓰는 친구입니다.
네.
논, 네.
음, 자, 이번엔 뭔가 사막이네요, 어쨌든.
네.
야, 아, 야, 그러니까 이 마법사는 체력이 진짜 낮은 대신에 이런 스킬을 쓰는군요.
네, 맞습니다. 체력 다섯 칸이라서
와, 너무 좋다, 이 스킬이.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써주고.
어?
아, 일부 마족 맞고 넘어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좀 더 빨리 가려고?
네. 이제 max heart 먹어주고.
네. 아, 최대 체력 늘려주는 거군요.
네. 백 점프 한 다음에.
우와! 어씨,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네.
크, 별게 다 나옵니다. 진짜 이번엔 여유가 달라요. 예? 보스인가요? 뭐죠?
네, 보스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gambler라는 친구입니다. 돈 관련된 친구예요.
오. 우와!
이런 식으로.
이야! 이런 콤보를 써요? 쩐다.
어?
얼리고, 와!
네, 됐습니다.
우와!
아.
이야! 아니, 그 무사는 이 도끼를 못 써요?
네, 오직 이 친구만 쓸 수 있는 서브 웨폰입니다.
아, 그럼 이 스킬들도 다 미리 선정을 하신 거예요?
네.
어디서 저게 뜨니까 저거를 이제 이거를 계속 써야겠다, 이거를?
네, 여기서 나오니까 이걸 먹겠다. 그게 다 있습니다.
와, 이러니까 쉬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가 하면 진짜 어려울 텐데. 자, 마지막 동료네요.
네, 혼혈 뱀파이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오! 아, 계승자이니까 또 뱀파이어 안 나오면 섭하니까 왜 이렇게 헷갈리지?
네.
저 지도 못 보겠다.
<laughs> 네, 이제 박쥐로 순간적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오, 얘는 날아다니네요? 오, 멋있다.
써.
우와! 혹시 이것도 그러면 캐슬베니아 할 때처럼 무기가 바뀌면 대참사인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살짝 지금 모자라거든요?
체력이요?
아니요, 서브 웨폰이요.
왜?
아, 네, 맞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glitch를 쓰면 됩니다.
어?
<laughs>
우와! 아, 보스로 온 거예요?
네.
서브 웨폰이 부족하다면서요?
어, 근데 지금 딱 됐어요. 마치.
스물여섯 개?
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우와. <coughs> 아니, 방금 왔는데 벌써 보스로 와버리네요? 이게 glitch의 힘인가?
<laughs> 오오비 glitch라고 이제 외부로 밖으로 나간다.
오기요?
오오비 glitch입니다. 오오비.
오오비.
네.
와, 이번엔 보스가 진짜 겁나 크네.
네. 하지만 도끼 앞에서는 장사가 없죠, 이 친구.
이 게임은 도끼가 짱인가요?
네. 도끼 얼음 패턴이다. 그러면 끄떡없습니다.
우와! 막타는 왜 얘였어요?
한 대가 이제 평타를 쳐야 돼.
딱 얘가 때렸을 때 세요?
네.
무사는 거의 쓸 일이 없네요.
몸빵용 이제 <laughs> 탱커.
자, 좋습니다. 벌써 네 번째 스테이지를 깼어요. 지금 반 이상 왔네요.
네, 딱 절반 왔습니다. 서브 웨폰 바꿔주고.
네. 어, 일부러 바꾼 건가요, 이번엔?
네, 이제 glitch를 쓰기 위해서 저 서브 웨폰이 필수라서.
오. 아, 얘요?
네.
얘가 더 센 거군요, 뱀파이어가.
네.
엥?
네, 여기서 이제 벽을 넘어가기 위해서 쓰려고 했는데 지금 살짝 안 맞아서.
엥? 아, 원래 glitch가 있어요, 저것도?
네, 넘어갈 수 있었는데.
아, 일부러 그래서 저 무기를 얼렸던 거예요?
네.
저걸 얼리면 넘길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네, 외부, 밖으로, 밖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써볼까요? 자, 다, 다, 됐다.
에?
네.
아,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면 그 오 스테이지 벌써 보스로 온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원래 더 가야 되는데.
네.
이야, 쩐다. 날아다니는 게.
어, 살짝 지금 얼음이 뒤에 얼린 것 같긴 한데.
네.
어? 어?
왜요?
닿았나? 어, 닿고 있네요. 다행히.
우와! 우와! 이런 기술이 돼요?
네. 이제 이게 녹, 녹잖아요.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순간에.
그 위치에서 계속 어, 보니까 와, 쩐다 이거.
네, 네. 아.
아, 지금 나노 컨트롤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빨아당기고 있는데 깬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깼습니다.
와, 씨.
<laughs>
그냥 이 장인이네요. 에? 죽은 건가요?
네. 아, 근데 캐릭터 하나만 죽은 거여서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떻게 살려요, 쟤는?
못 살립니다. 나머지 게임 친구들 플레이 해야 되는데. 어, 지금 될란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근데 저희 목숨 여섯 개 남았잖아요.
네, 맞죠?
다 죽고 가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서브 웨폰에 다 초기화가 돼가지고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대참사인 거군요 지금.
네, 맞습니다. 이걸로 가봅시다.
아, 이게 또 장인으로서 위기 대처법 한번 볼까요?
<laughs>
다음 스테이지 간다고 애들이 살아나는 게 아니잖아요.
살아납니다.
아, 살아나요?
네.
그러면 희망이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네, 그러죠.
이번 보스만 잡으면?
그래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지금. <laughs>
와, 아찔하다.
일단 한번 올리고 가봅시다.
우와, 우와. 얼음 마법이 아니라 불 마법 갖고 있었으면 이거를 노, 이렇게 하지 못했으니까 다른 루트를 갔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와, 게임 신기하네. 잘 만들었네.
블러드리스라고.
블러드리스요?
네, 블러드리스. 이제 피 쓴 예쁜 누나입니다.
오.
일단 한번 최대한 잡아볼 건데.
네. 아, 우산을 한 대 때리면 멈추나봐요?
네, 맞습니다.
그러네. 안 때리면 또 움직일라 하네.
네.
지금처럼.
피, 비가 내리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럼 우산 아래 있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계속 우산 때려서 위치 고정시켜주고
네, 맞습니다.
얼려놓고 또 다시 프리 딜 해주고. 뱀파이어가 어쨌든 더 세네요.
네, 맞습니다.
무산은 정말 쓸데가 없구나. 정말 몸빵이네.
네, 됐습니다.
잡은 거예요?
네, 잡았습니다.
끝났어요?
네.
더 안 살아나요?
네.
그럼 우리 해결했네요?
네, 다행히도 해결됐네요. <laughs> 네, 고난이 있었지만.
와, 이게 장인이다. 위기 대처 능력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번에는 어? 아까 애랑 좀 비슷하네요? 날아다니는 애.
네, 좀 비슷한데 근데 저희는 그 패턴 안 볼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아, 그 패턴을 쓰긴 해요?
네, 비슷한 패턴들을 씁니다.
잡은 거예요?
네, 잡았습니다.
끝났다고요?
네, 끝났습니다. <laughs>
와, 야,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이제.
네. 네, 아까 이제 지나가는 파, 벌, 파리떼들 있잖아요.
네.
저 친구들을 이제 무시하고 지나갈, 응?
죽었는데요?
아니, 이거 원래 죽을 게 아닌데 왜 죽었지?
자, 무산 죽었습니다.
아이고.
어?
어.
이게 자, 이제 가보겠...
네.
아니, 괜찮아요. 아직 목숨 여덟 개 남았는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결을 할지.
네. 음.
자, 할 시점이 여기네요. 자, 마법이 다 기본 마법입니다.
일단 지금 웨폰 포인트랑 그런 게 찾아야 돼가지고, 네, 이제 plan B로 원래는 얼음,
아, 너무 낮아서. 어? 뭐야? 길이 있어요?
네, 길이 있습니다.
안 보이는 길인 거예요?
네, 원래는 얼음 도끼를 쓰잖아요.
우와.
근데 이 친구를 이용해서 전기 갑니다.
네. 법살 이용해서?
네.
오. 자, 가보겠습니다.
네.
번개를 정작 안 쓰네요?
캐슬베니아 원에서 이 페이지가 있었잖아요.
아, 얘도 이 페이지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하면서 이, 이 페이지인 거예요?
네, 이 페이지 넘어가야 됩니다.
일 페이지는 은근 할만했네요.
네, 네, 평타.
이 페이지가 야랄스럽나 보네요.
좀 많이 알알스러운데 이제 그걸 방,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웨폰 포인트를 꽉 채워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스킬 하나도 안 쓰셨구나.
네, <laughs> 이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거고.
아, 딜이 엄청 세군요.
네.
아, 저기 나오는 거 누나를 때려야 되는구나.
네.
오, 저 불 먹으면 큰일 나네요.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저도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황도 피, 피했어요.
<laughs> 웨폰 포인트가 있는 만큼 나가는군요, 저건 또.
네. 이제 끝에서 피해주고
와, 괴랄하다.
패턴 사이사이 길이가 좀 길어서 한 번 안 잡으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웨폰 포인트 좀 채워주고.
네. 이들은 거의 선물이네, 선물.
네. 이제
다시 번개 쓰고. 어?
네. 이제 네, 끝났어요.
깼나요?
<laughs>
정말 예상치 못한 수많은 상황들을 이겨내고 클리어하셨네요.
네.
어? 무사가 희생하는 건가?
네, 맞습니다. 이제 네.
남들은 다 살고 무사만 죽어요?
무사가 죽는다기보다는 이제 악마가 이제 마지막 이렇게 가-, 다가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캐슬베니아 일처럼 저주에 걸립니다, 지금. 그래서 흑화가 돼요.
음.
그래서 나머지 네, 맞습니다.
다음에는 보스가 되겠네요, 제가.
그래서 나머지 세 친구들이 엔딩 화면에 뜨게 되는데,
새로운 이제 악마를 또 이제 맞이하러 가는 거네요.
네, 그 친구를 이제 퇴치하기 위해서 다시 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네. New Dark Emperor. 자, 캐슬베니아 장인 토미 엑스님 나와주셨는데요. 또 어떻게 보면은 캐슬베니아의 외전까지도 클리어해 주시면서 정신적 계승자, 네, 너무 재밌었고요.
네.
앞으로 또 이제 멋진 또 이제 speedrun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컷.